자, 이 문제, 자, 에이 사십육을 뒀습니다. 자, 평행사변형에서, 자, 이 문제는 다 읽어봤으니까, 자, 여기 옆에 있는, 자, 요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평행사변형. 자, 우리 평행사변에서 이각 구하는 거 못하니? 자, 봅시다. 요각이 억각이 얼마야? 여기지? 여기 얼마야? 오십삼 도. 그렇지? 있잖아. 그리고, 자, 봅시다. 그 다음에, 음, 아, 그렇죠. 조금 함정이 있네. 자, 그러면, 자, 요각을 한번 구해볼래 했는데, 여기 삼십칠 도와, 자, 오십삼 도를 더하면 얼마야? 구십이지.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몇 도가 된다는 거야? 구십이 된다는 거야. 아, 그렇네. 그러면, 자, 우리가 평행사변형에서, 자, 우리 앞에서 다시 한번 볼까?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 조건 기억나니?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 조건. 어떻게 하면 돼? 첫 번째, 어떻게 해? 대각선이 서로 이렇게 대각선 서로 직각이면 되지. 대각, 대각선 직교하면 되지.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돼? 내변의 길이가 같으면 되잖아. 요거 꼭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 알지? 자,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, 자, 대각선이 직교하거나 내변의 길이가 같으면 된다. 그럼 이 사각형은 지금 보니까 여기가 직각이란 게 나오니까 얘가 뭐였단 얘기야? 마름모였단 얘기지. 아, 마름모 기억나지? 나, 마름모였다면 내변의 길이가 모두 다 뭐 한 거야? 같은 사각형이지. 그럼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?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 알지? 그래서 이 각이 몇 도다? 자, 삼십칠 도다. 이렇게 찾아준다는 거야. 요걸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. 알겠지?